안녕하십니까, 이구입니다. 자, 오늘은 일렉트로마트에서 진행 중인 초특급 이벤트 로지텍 럭키박스를 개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전 중에 찾아갔어요. 한 오전 11시쯤 찾아갔었는데 럭키박스 물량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갑자기 카톡이 왔네. 오케이. 자, 럭키박스 개봉식을 제가 라이브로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럼 자, 내 거부터 먼저 까볼까? 야, 니가 좀 대신 깔아. 오, 떨린다. 일단 상품 C를 제거하고. 아, 야, 좀 화끈하게 좀 빨리빨리 좀 뜯어봐. 그렇지. 아, 이게 되게 안 이쁘게 까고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좀 예쁘게 좀 까. 아, 에? 아, 더럽게 못 까네, 쟤. 아, 쟤 뭐하냐, 쟤. 오케이, 오케이. 열렸다, 열렸다, 열렸다. 오, 푸른색, 파란색 기운이 느껴져. 뭔가 맑은 꽝. 일단 제 건 꽝이에요. 예. 아, 참, 그냥 제값 주고 그냥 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사실 이거는 꽝이 없어요. 예. 괜찮습니다. 근데 참고로 집에 102가 2개 있어요. 예. <laughs> 이걸로 3개째. 자, 그럼 친구 거 한번 까보자. 카톡 계속 온다. 아, 자, 깠습니다. <laughs> 어? 뭐야? 난 없는데 쟤는 있어. 뭐지? 야, 긁어봐, 긁어봐, 긁어봐. 빨리 긁어. 아, 나 저 새끼. 아, 쟤 운 되게 좋아, 진짜 맨날. 나랑 다닐 때마다. 긁어봐, 긁어봐. 아우, 야, 그게 긁기니? 아우. 야, 내가 동전 줄게, 동전 줄게. 야, 긁어봐, 긁어봐. <gasps> 마우스사 G703 히어로. <laughs> 저게 무선 마우스예요. 저게 10만원이 넘어요. 저게 굉장히 고가의 무선 마우스입니다. 예. 와, 저 새끼 저. 야, 갖고 와봐. 야, 갖고 와. 야, 갖고 와. 야, 내 거야, 내 거, 내 거. 오케이, 오케이. 내 거. 오케이. 자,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. 일단은 이게 시스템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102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주는 거고, 당첨 교환권이 따로 들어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당첨이 된 사람에 한해서죠. 결론적으로 당첨되면은 마우스 2개 가져가는 겁니다. 와, 대박이야, 진짜. 와. <gasps> 와.
네, 감사합니다.
와. 와. 와.